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삶의 유익을 더하는 KCBS 초대석 어느덧 오백삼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서덕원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민자 가족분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민 단속이 강화되어 있다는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우리의 권리를 정확하게 알고 또 혹시 모를 상황에 준비된 마음으로 대응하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귀한 대화에 함께해 주실 시카고 하나센터의 최현주 선생님과 박혜선 선생님 두 분 모셨습니다. 자, 두 분은 이민자 권리 교육과 커뮤니티 보호 활동의 최전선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계시는 분인데 오늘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최 선생님은 두 번째시라 우리 청취자들하고 낯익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한 번 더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하나센터에서 슈퍼 내비게이터로 일하고 있는 최현주입니다. 어, 하나센터의 커뮤니티 내비게이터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어, 이민사회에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나센터의 커뮤니티 내비게이터 선생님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 내비게이션 프로그램이라고 그러시는데 우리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아, 조금 더 자세한 질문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혜선 선생님은 처음이세요, 기독교 방송.
네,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와보시, 와보신 거 어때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되게 따뜻해요.
따뜻해요.
<laughs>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에어컨이 없어서 그런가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마음이 따뜻합니다. 네.
어, 하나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센터에서 이민자 정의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박혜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시카고랑 일리노이에 거주하는 우리 한인 이민자분들, 또 아시안 이민자분들, 또 이민자가 한인 아시안 분만 계신 게 아니라 다민족 이민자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마지막 기본 권리를 보호하고 더 나아가 우리 모두의 이민자 권익을 증진시킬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이민자예요. 그런데 어떨 때는 우리 권리를 모르기 때문에 못 받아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알려주는 일을 하시는 건가요?
네, 어, 보통 이민자라고 하면 저희가 뭐 이 나라 문화가 달라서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나, 언어를 못해서, 또 영어를 잘하면은 당연히 여러 가지 정보들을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힘들어서 또 권리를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고 또 더 나아가 이민자들이, 이민자들이 여기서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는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laughs>
네, 그, 없어서는 안 될 이제 그런 일을 하고 계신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아, 하나센터는 그 한인들보다는 다른 민족에게 더 개방이 돼 있다, 이런 음.
계세요.
인식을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음.
그렇진 않은데.
그쵸. 저희 하나센터는 시작이 한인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인분들이 만드신 단체고 이름도 하나센터 한국어를 그대로 가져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의 기본적인 거는 한인들의 어, 권리를 보호하는 것, 그리고 한인분들이 시카고 일리노이에서 잘 살 수 있게 해드리는 것.
네. 네.
근데 그렇다 보니까 한인들이 목소리를 내서는 그 목소리가 좀 작을 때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시안 이민자들이랑 같이 연합을 해서 활동을 하기도 하고 또 다양한 다민족 이민자들과 함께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 네. 네, 네. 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관이에요. 예, 없어서는 안 될 이제 그런 중요한 기관인데, 어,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은 이제 대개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혹시 우리 에, 처음 뭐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지 우리 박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어, 내비게이터 담당하시는 <laughs> 우리
네.
네.
최 선생님께서 좀 말씀해 주세요.
그 하나센터가 이제 어떠한 어, 단체인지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요.
네.
하나센터는 사회복지 서비스, 교육, 그리고 옹호 활동을 통해 시카고 및 suburb 지역의 한인, 아시안인, 다민족 이민자분들의 권한을 강화시키기 위해 아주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하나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네.
또 이민 및 법률 서비스, 또 공공복지 지원 신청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주, 주택 상담, 그리고 정신건강에 대한 자원을 이제 이민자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기관에는 정말 다양한 수업이 있어요. 시민권 수업, 스마트폰과 컴퓨터 수업, 그리고 기술교육을 통한 다양한 커뮤니티를 위해서 어, 많은 교육들을 제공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네, 네. 그 교육 프로그램도 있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이제 권리를 보호해주는 법률 상담도 있고 정신교육도 있고 여러 분야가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래요. 그 우리 방송을 청취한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들으시면 더 좋은 정보가 여러분에게 전달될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새로운 정부가 바뀌면서 어, 전국적으로 이제 이민 단속이 강화되고 있다는 음. 이제 소식들이 있잖아요. 현장에 계신 두 분께서는 어, 그 체감하실 때 저희보다 조금 더 어, 많은 걸 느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지금 현재 이민 단속에 관련해서 우리 이제 혜선 선생님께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겠지만, 이제 특히 이민자분들 또 이제 서류 미비자분들 또한 또 유학생분들께서 어, 혹여나 그런 그런 체포의 위험이라든지 그리고 또한 그런 이민 단속 때문에 어떠한 그런 불안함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이제 어, 어떤 분은 이제 계속해서 병원을 다니셔야 하는데 조금 이제 병원 가는 것도 또 이제 혹여나 이민 단속 요원이 혹시나 또 있을까봐 그런 두려움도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사실이고요.
음. 네. 네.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께서 정말 그 구금시설에 본인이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연약한데 구금시설에 또 체포 이렇게 구금이 되었을 경우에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염려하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음. 네, 좀 불안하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만 유학생들이 이제 방학이를, 방학을 맞아서, 어, 집에 갔다 와야 되는데 못 가는 경우도 지금 발생하고 있거든요.
네, 굉장히 불안하죠. 그렇죠, 네.
네, 어, 방송국에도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들려오고 있는데, 그 가장 많이, 어, 이게 그 상담해 오는 아니면 연락해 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음.
어, 저희 하나센터는 정말 다양한 전화를 받고 있어요.
음. 네.
방금 말씀하신 유학생분들도 전화를 주셔서 어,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나 한국 가고 싶은데 갔다 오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못 가겠다.
음. 네. 못 가겠다.
음.
근데 못 가니까 내가 생활비를 벌고 싶어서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해도 괜찮은 게 맞냐라는 전화도 오고요.
네. 네.
영주권자분들은 또 방학이잖아요. 영주권자분들도.
음.
나 영주권자 있고 이제 부모님도 연로하시고 해서 한국 가서 얼굴 찾아뵙고 오고 싶은데 갈 수 있는 거 맞냐.
네.
그런 전화도 오시고, 시민권자신데 이제 한국어, 그러니까 영어가 힘드신 한인 어르신분들도, 연장자분들도 나 이거 무섭다.
네. 네.
내가 뭐 시민권자, 나는 미국에 사십오 년 살았고 시민권도 있는데 내가 증서를 들고 다녀야 되냐, 아니면 여권을 들고 다녀야 되냐, 그런 전화까지도 옵니다.
어. 네. 네. 네.
음.
네.
하지만 저희가 가장 보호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마도 서류 미비자 분들이에요.
네.
서류 미비자 분들도 전화가 당연히 많이 와요.
네.
내가 정말 어, 이제는 미국에서 못 버티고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기도 하다라는 전화도 많이
그렇겠죠. 네.
음.
오고, 저희도 이제 그런 전화를 받으면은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되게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 혹시 어, 목사님 서류 미비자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네, 서류 비자 들어봤죠. 근데 좀, 어, 그, 그 말 자체가 조금 이제 그 구별하는 말 같은데,
네. 네. 네.
음.
undocumented 이렇게 하면은 좀 편, 편한데, 예, 우리말로는 어떤, 그렇죠.
네. <laughs> 조금 어색하죠. 네.
어색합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뭔가 좀, 어, 잘못하고 있다고 하는 인식을
네.
음.
주는 언어 같기도 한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지금.
어. 네. 저희가 서류 미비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는요. 사실 그 전에는 불법 이민자라는 말을 많이
네.
음.
썼어요.
네.
불법 이민자. 근데 저희가 뭐 유엔이고 국제법상을 따라 봐도 이민 자체가 불법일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음. 미국의 법 안에서도 이민을 한다, 그리고 내가 이민을 왔는데 서류가 좀 부족해서 그렇게 해서 서류 미비자가 되는 거지, 그게 내가 정말 범죄를 저지르거나, 그러니까 형법상의 문제가 아니라 행정법상의 뭔가 부족한 것들이 있어서 내가 어, 내가 이렇게 남게 됐다 해서 저희가 조금 더 순화된 언어로 서류 미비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네, 그, 그거는 아니잖아요. 네. 음. 네.
왜냐하면 불법이라는 딱지가 앞에 붙어버리면은 그게 굉장히 주는 어감이 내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내 존재가, 내 미국에 있는 내 존재가 너무 잘못인 것 같고 너무 무섭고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현재 그 미국 내 한인 이민자가 거의 백오십만 명이 된다고 해요. 한인 동포분들이.
네. 음.
저희가 서류 미비자 분들을 한 십오만 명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십오만 명, 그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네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아, 아니야, 한인분들은 다 뭐, 다 뭐 시민권 있고 영주권 있고 다 여기서 유학생 비자로 살고 있던가 해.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
네.
저희 어떻게 보면은 한인 이민자 커뮤니티 사회에 가장 이제 어, 힘드신 분들이 오히려 신분이 없이 사시는 분들일 수도 있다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이제 여러 가지 경우로 미국에 들어오는데, 그 많은 경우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대로 유학생들이 공부를 하- 하러 왔다가 아이들을 낳고 그 아이들이 정착하는 바람에 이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힘들어서 어, 자, 부모님들이 희생하고 사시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잖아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어떤 그 바- 범죄라든지 불법이라든지 이런 말 안 썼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저희도 불, 범죄라던가 불법이라는
음, 맞아요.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단어는 너무, 너무 엄청난 단어라서.
네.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여기 머물러 있는 건데, 자, 그래서 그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에서 아, 네, 우리 권리를 알자.
네.
음.
Know your rights. 네, 이런 아, 그 교육의 중요성이 그 대두되고 있는데요. 아, 구체적으로 이제 그 우리 서류 미비자들에게도 권리가 있다 한다면 어떤 권리가 있는지, 어, 또 어떻게 당당하게 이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미국에 살고 계시는 이민자분들, 좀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정말 신분에 관련 없이 모든 이민자분들께서는 헌법에 따라 일정한 이제 기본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
특히 우리와 같은 이민자분들은 신분에 관계없이 어, 이민 단속 요원을 만나게 되면 먼저 이제 이렇게 당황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두려움과 또 당황스러운 가운데서 우리의 정말 기본 권리를 알고 있다면 정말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잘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기본권을 이제 우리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어, 침묵할 수 있는 권리, 즉 네, 즉 묵비권이 있습니다.
침묵할 수 있는 권리. 묵- 묵비권.
네, 그래서 저 이민 단속 요원이 만약에 이제 질문을 하, 하게 되겠죠.
네. 네.
어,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어, 불편하거나 또한 대답하기 어려운 질, 것에 대해서는 침묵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변호사 선임권이 있는데요. 우리 정말 영화에서 많이 보면 경찰이 딱 뭐 체포를 한다 그러면은 어, 당신은 묵비권과 변호사 선임권이 있습니다.
음. 있습니다.
라고 딱 언급을 어, 하잖아요.
미리 알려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묵비권, 두 번째 변호사 선임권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구금시설에 어떤 서류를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런데 어, 이해하지 못한 서류에는 저희는 당당하게 서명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인이 이 서류를 완전하게 이해를 했을지라도 이 서류가 어, 어떤 법률적인 조언과 변호사와의 상담이 필요한 서류라면은 변호사와 상담한 다음에 결정을 하겠다.
네.
그리고 그 구금시설에서 변호사의 만남을 요구하고 변호사와 어 이제 상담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해하지 못하는 서류, 법률적인 지원이 필요한 서류에는 서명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포되었을 경우에는 이제 구금시설에 갈 수 있을 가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런데 본인의 전화기는 가져가실 수가 없습니다.
네.
본인의 전화기는 가져가실 수가 없는데요. 구금시설 내에 전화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모르셔서 어떤 분은 음, 이 주 동안 가족과의 연락을 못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족들도 정말 그, 어, 그 구금시설에 계신 분이 어디 계신지를 알지 못하고 그런 경우가 진짜 실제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있으세요.
네.
그래서 정말 그 구금시설에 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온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 그 집에 만약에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이제 이민 단속 요원이 집에 방문을 해서 들어오려고 하, 하려면은 판사의 서명이 있는 영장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만약에 이민 단속 요원이 판사가 서명한 체포 영장이 없을 경우에는 문을 열어주지 않아도 되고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권리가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런 위급 상황에서 잘 대처할 수 있게 이제 어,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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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에게 그런 권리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자, 이런 권리가 있다고 하는 거를 아, 우리 그 동포들에게 알리고 실제로 필요한 분들에게 알려야 되는 게 이제 우리 하나센터나 기독교 방송의 시인데 어떤 교육을 하고 계세요?
네.
어, 저희가 이제 그 개인 교회 기관을 통해서 어, 이러한 기- 교육들을 이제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이제 교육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비즈니스 업체를 찾아다니면서 어, 그 Know Your Rights 카드를 배포하고 또 이제 플라이어를 이제 배포하면서 이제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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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얘기에 대해서는 내일 다시 한번 더 자세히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하는 동안 아, 우리가 준비된 시간이 다 되었는데, 하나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권리교육과 준비 방법들 참 유익하고 실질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아, 불안이 커져가는 시대지만 아, 내가 어떤 권리를, 권리를 가지고 있고 어, 또 그 권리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 그 자체가 우리 자신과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내일 방송에서는 아, 만일의 사, 상황에 아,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또 하나센터의 비상대응 시스템 핫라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실제 생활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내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